할렐루야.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마태복음 사, 어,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어민의 음성을 한번 들어보시죠.
At that time Jesus went through the grain fields on the Sabbath, and his disciples became hungry and began to pick the heads of grain and eat. But when the Pharisees saw this, they said to him, "Look, your disciples do what is not lawful to do on a Sabbath." But he said to them, "Have you not read what David did when he became hungry, he and his companions, how he entered the house of God and they ate the consecrated bread, which was not lawful for him to eat, nor for those with him, but for the priests alone? Or have you not read in the law that on the Sabbath the priests in the temple break the Sabbath and are innocent? But I say to you that something greater than the temple is here. But if you had known what this means, I desire compassion and not a sacrifice, you would not have condemned the innocent. For the Son of Man is Lord of the Sabbath.
자, 잘 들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일 절로 돌아가서 학습해 보시죠. 일 절. 예. 그래서 어, at the time, 그때, 그때 어, 색깔을 빨간색으로 하죠. 평소 때처럼. 그래서 at that time, 그때 Jesus went through the grain field라고 돼 있어요. Through는 뭐뭇을 통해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 the grain field라고 하는데 원래 grain이란 말은 곡식의 나달을 가리켜요. 그죠? 그리고 field는 들판이고요. 그러니까 나달 들판 그러는데 이제 곡식이 자라고 있는 우리로 얘기하면 논 같은 데죠. 우리말 성경에는 이걸 밀밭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on the Sabbath, 이 Sabbath라는 표현 기억하셔야 되겠죠? 이거는 안식일 이런 뜻입니다. 안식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을 통해 가셨는데 and his disciple, disciple 제자잖아요. 그의 제자들이, 즉 사도들이 became hungry. Hungry는 이거는 허기진, 배고픈 이런 뜻이죠. 그래서 배가, 어, 배가 고파졌고 과거 시제입니다. 또 began to pick, pick은 이거는 동사로 집어들, 집어들다입니다. 집어들다. 그래서 the heads of grain and eat라고 했어요. 아까 grain이 곡식의 나달을 가리킨다 그랬죠. 나달의 머리니까는 이거는 이삭이잖아요. 그죠? 어, 이삭을 집어들어 먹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사건이 벌어졌더니, 그랬더니 이제 그, 이 바리새인들이 이제 트집을 잡는 게 이 절입니다. But when the Pharisees saw this, 그러나 when은 뭐뭐 할 때죠?
바리새인들이 saw this, saw 원형이 see고 과거형이 saw고 과거분사는 seen입니다. 그래서 여기 과거 보았을 때, 근데 이 장면, 즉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그 이삭을 갖다가 집어먹는 그런 걸 보았을 때 they said to him, 이 they는 the Pharisees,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Look, 보세요. Your disciples do. 어, 당신의 제자들이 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목적어가 what is not lawful to do on a Sabbath라고 되어 있는 여기까지가 다 목적어예요. 목적어. 그래서 what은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는 바, 우리 여러 번 나왔었죠. What is not lawful. 그래서 lawful 하면 이거는 율법적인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on a Sabbath, 안식일에 안식일에 어, 할 어, 안식일에 하, 하기에는 what is not lawful 이런 얘기예요. 안식일에 하기에, 하기에는 율법적이지 않은 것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어떤 식으로 반응하시냐면은 삼 절에 가서요. 자, 삼 절에 가서 어, 이 but he said to them, 자, 그러나 그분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Have you not read? 자, have you not read? 읽어보지 않았니 했는데 이게 말이에요. Read가 원형은 read고 과거형이 read고 과거분사도 read예요. 형태는 똑같죠. 그러나 발음이 보세요. 원형은 read고 read, read 이렇게 읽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과거분사로 쓰인 read예요. 왜냐하면 현재 완료의 용법의 경험을 묻고 있잖아요. 현재 완료, 여러분들 제 채널에 보시면 그 영어 성경 공부를 위한 영문법 중에서 시제 부분 보시면 현재 완료에 대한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꼭 학습하세요. Have you not read? 읽어보지 않았니? 목적어가 What David did when he became hungry, he and his companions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전체가 이게 다 목적어예요. 너희, 너희는 이거를 읽어보지 않았니? 이런 얘기예요. 이거, 이거. 그래서 어, what 역시 뭐뭐 하는 것, 바 이런 뜻이라 그랬죠? 네, 그래서 데이빗이 했, 했던 바 언제요? When he became hungry. 여기서 he는 데이빗이죠. 다윗이 배가 고팠고 또 he and his companions, 어, 그와 또 그의 companion은 companion은 이제 동료, 이제 함께 한 자들이죠. 어, 다윗과 어, 그와 함께 한 사람들이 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한 바를 읽어보지 않았니? 한 것을 읽어보지 않았니? 그죠?
사 절에 가서 어, 그랬더니 이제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 이런 내용입니다. How, 자, 어떻게 he entered, 지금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장면이에요. 어떻게 그가 entered the house, house of God 했는데 the house of God, 즉 하나님의 집에 enter, 들어가서 들어가서 they ate consecrated bread 했는데 이 ate는요, 먹다라는 동사 eat의 과거형입니다. Eat, ate, eaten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들이 the consecrated bread라고 하는데 consecrate란 말은 동사로 신성시하다 이런 얘기야. 신성시하다. consecrated 하면은 과거분사로 뒤에 나오는 빵을 수식해주고 있는데 신성시된 빵. 어, 요거를 갖다가 우리 성경에는 어, 진설병, 진설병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병이 이게 떡병자죠. 그러죠? 그래서 그래서 자, 다시 처음부터 보세요. 사 절 처음부터. 어떻게 그가, 여기서 데이빗이죠. 다윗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이 그 진설, 진설병을 먹었는지, 어? 그런데 그 진설병이요. 여기 콤마 which가 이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and it이거든요. 즉 그 진설병은 was not lawful for him to eat. 그가 먹기에 율법적이지 않다. 그래서 him은 어, 데이빗을 가리키죠. 우리가 부정사를 의미상 주어를 나타낼 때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나타내요. 자, 문법편 채널의 제 채널 영어 뭐 문법, 문법편에 어, 부정사 부분을 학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여기 which부터 다시 보시죠. 그런데 그것은 그가 먹기에는 율법적이도 않았고 nor 역시 아니다 이런 뜻이라 그랬죠. 역시 아니다. 또 for uh, those with him, those people with him입니다. 그와 함께, 즉 다윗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먹기에도 율법적이지 않고 단지 for the priest alone 했는데 priest는 이게 제사장이에요. 제사장, 제사장. 어, alone은 홀로. 그래서 제사장만 제사장만이 먹기에는 합법적인 것이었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 사, 그 사 절 전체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 구약에 나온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다윗이 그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어, 진설병을 어, 진설병을 이제 companion 그 같이 한 자들과 함께 먹었는데 그런데 그것은 그가 먹는 게 어, 율법적이지 않은 것이었고 또한 그와 데이빗 다윗과 함께 있는 사람들도 먹을 수가 없었는데 그것은 단지 for the priest alone, 제사장들만이 먹을 수 있는 것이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율법적으로 먹어서는 안 되는 그런 어, 그 진설병을 갖다가 허기가 져서 먹었다는 얘기겠죠.
자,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오 절에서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Or have you not read? 역시 have you, have you 이렇게 여기 과거분사 read라고 읽는다 그랬죠? 읽어보지 않았니? In the law, 즉 율법에서 읽어보지 않았니? That 이하가 목적격, 목적어로 쓰여 있습니다. On the Sabbath. 자, Sabbath가 아까 안식일이라 그랬죠? 안식일에 the priest in the temple. 자, in the temple, 예, 이거는 성전입니다. 안식일에 성전에 있는 제사장들이, 제사장들이 어, break the Sabbath, 안식을 break란 말은 이거는 깨다란 뜻인데 이제 어기다란 뜻으로 쓰였겠죠. 그리고도 are innocent, innocent란 말은 무죄의, 죄가 없는 이런 형용사예요. 그죠? 예. 요거 반대말은 guilty, G U I L T Y가 됩니다. 자, 전체 한번 다시 봅시다. 어, 혹은 have you not read uh, in the law? 너희가 율법에서 읽어보지 못했니? On that on the Sabbath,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안식을 범하고도 그리고 무죄인 것, 죄가 없는 것을 읽어보지 못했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계속해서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But I say to you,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자, 뭐를요? There's something greater. 자, 이게 thing이나 body로 끝나는 이런 거 부정대명사라고 그러죠. 이거는 형용사가 이제 뒤에서 이렇게 수식을 하게 돼 있어요. Something greater 하면은 좀 더 큰 어떤 것, 좀 더 위대한 어떤 것, than the temple. 아까 temple이 명사로 성전이라 그랬죠. 성전보다 좀 더 큰 것이 여기 있다 라고 내가 너희한테 말한다. 이 성전보다 큰 게 당연히 예수님을 가르치겠죠. 자, 그래서 칠 절에서 연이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칠 절 좀 내려볼까요? But if you, uh, if you had known what, uh, what this means, I desire compassion and not a sacrifice, you would not have condemned the innocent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도 앞, 어, 앞에서 몇 번 강의에 나왔던 것처럼 가정법, 가정법, 과거 완료 형식의 문장이 나옵니다. 에, 요거는요, 예, 과거 사실에 에, 반대되는 것을 가정할 때 쓰는, 다 과거 사실에 반대되는 것을 가정할 때 쓰이는 표현이에요. 어, 형식은 자, 이게 크게 한번 보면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지금처럼 had pp, had pp 이 조건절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주절은 여기에 있어요. 주절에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형 would, should, could, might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have pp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피피는 과거분사를 얘기하는 거겠죠. 가정법, 어, 과거, 과거 완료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제, 제 채널에 그 역시 그 영문법 파트에서 가정법 부분을 학습하시면 잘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칠 절 다시 돌아와서 But if you had known 하면은 만약 너희가 알았더라면 이런 얘기예요. 목적어는 what this means. 이것이 의미하는 바, mean은 의미하다라는 동사죠. 자, 즉 어떤 내용이냐면 this는 저 요 아래 나오는 그런 인용된 표현입니다. I desire compassion. 우리 앞에서 한번 공부했는데 desire는 바라다, 소망하다, 바라다, 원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compassion은 원래 동정이란 뜻으로 많이 쓰는데 우리 성경에는 긍휼로 많이 번역되어 있다 그랬죠. 내가 긍휼을 바란다. And not a sacrifice. Sacrifice는 명사로 제물 또는 희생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제물을 바라는 게 아니라 내가 긍휼을 바란다 라는 것, 이 말이 의미하는 바를 너희가 알았더라면 이게 요만큼의 조건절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내가 긍휼을 바란다, 제물이 아니라 혹은 희생이 아니라 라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너희가 had known, 알았더라면 you would not have condemned. condemn이란 말은 동사로 비난하다라는 뜻이에요. 비난하다. 그죠? 어, 그래서 the innocent, the 플러스 형용사가 복수 보통 명사의 의미를 갖는다 그랬죠. innocent가 아까도 나왔듯이 죄 없는 하니까 어, the innocent 하면은 죄 없는 사람들, 어, 그런 뜻이죠. 여기서 the innocent는 지금 어, 우리 그 앞절에 나왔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전체 문장. 여기 if, if를 중심으로, if가, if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만약 너희가 이 말이 의미하는 바를 알았더라면, 즉 나는 어, 긍휼을 바란다, 어, 저 희생이 아니라 제물이 아니라 알았더라면 너희가 would not have condemned the innocent, 어, 그 죄 없는 사람들을 갖다가 비난하지 않았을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그죠? 예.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팔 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the Son of Man is Lord of the Sabbath. 그래서 왜냐하면 자, 부가적인 이유를 나타내 준다 그랬어요. The Son of us, the Son of Man. 어, 예수님께서 자신을 부를 때 Son of Man 이런 표현 쓴다 그랬죠. 인자는 is Lord of the Sabbath. 안식일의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인이, 어, 주인이니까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죠? 예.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